HMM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 퍼센트나 상승, 국제유가나 환율에 해운업과 관련이 있으면서 컨테이너 적재 무려 삼 개월 만에 두 배가 상승을 했고요. 육 개월 만에 네 배가 상승을 했습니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고 역전 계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태워드릴 남자 알파프로 계.불.남입니다. 자, 최근 글로벌 경기 회복으로 인해서 수주 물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해운 관련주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실 만한 종목 HMM 같은 경우에는 일 년도 안 되는 시간에 무려 천사백 퍼센트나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해운업은 국제유가나 전세계 경기 환율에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이기도 하지만 그러한 것들을 다 무시해버리고 제껴두고 운임 관련주들은 이미 저기 위로 상승을 했다라는 거죠. 그럼 저희가 지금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을 중요하게 관심 있게 또 봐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지금 운송해야 할 물량은 많은데 산처럼 쌓이고 있는 이러한 컨테이너 물류 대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즉 지금은 뭐가 부족하다라는 거죠? 이것을 이동시킬 선박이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선박에 물건을 싣지도 못하고 대기 중인 물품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쌓여만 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로 인해서 보관료 또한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려 삼 개월 만에 두 배가 상승을 했고요. 육 개월 만에 네 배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문제들은 곧 사회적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뉴스에 나와서 이슈가 되기 전, 지금 바로 이슈가 터지기 전에 잡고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있죠. 선취매를 하셔야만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고 역전 계좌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공개해드릴 히든 종목은 이슈화가 되면은 바로 급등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종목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의 히든 종목 꼭 확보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동매매 알파프로 실행 버튼만 눌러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매년 매출액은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운업과 관련이 있으면서 또 그 중에서도 현재 컨테이너 적재, 이 가포화 상태, 이러한 것들이 이슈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최대 수혜주를 받을 수 있을 종목이라고 판단되는 종목입니다. 자, 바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면서 치고 올라와 줍니다. 천천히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갑작스럽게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죠? 일월 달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잠깐 조정받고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해줍니다. 하지만 다시 또 무너지죠. 이후로도 이 기관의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다시 돌파 시도해주나 또 무너지고, 외인들 물량 들어와주면서 다시 슈팅 나온 뒤에 다시 또 무너집니다. 이 구간에서 특정 금액대를 돌파하지 못하도록 의도적으로 물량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어디서 물량이 나왔습니까? 기관이 팔 때 개인이 사고, 외인이 팔 때 또 개인이 사고, 즉 개인 투자자들만 털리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후에 거래량이 쭉 줄어들면서 지수가 조정을 받고 또 하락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삼월달 들어서면서 외인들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고, 또 사월 들어서면서 기관의 물량 또한 들어와주면서 백이십일선 따라서 올리고 있습니다. 자, 수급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은 기관과 외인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큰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주가를 의도적으로 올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디만 팔고 있습니까? 또 개인 물량만 다 털리고 있으면서 거래량이 많지 않지만 모아가고 있는 시점, 이게 바로 제가 항상 강조드렸었던 매집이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기관이 의도한 금액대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게 물량을 계속적으로 밀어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저점을 잡고 다시 한번 올리기 시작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거를 모아가고 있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제가 맨 처음에 서두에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슈가 되지 않은 상황, 또 더군다나 매집 구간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미리 선취매를 해 나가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이 궁금하시다 하시면은 영상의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